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1년 12월 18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기획재정부에서 발표한 최근 경제 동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목차는 아래와 같고요. 종합평가를 잠시 보자면 10월 산업활동 동향 주요 지표는 광공업 생산, 그리고 서비스업 생산, 설비 투자, 건설 투자는 감소, 소매 판매는 증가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11월 고용은 취업자 수 증가세 지속, 물가는 상승폭이 확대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11월 중 금융시장은 변이 바이러스 확산 우려, 그리고 미 연준 테이퍼링 개시 등으로 주가 하락, 환율 상승, 그리고 주요국 국채 금리 하락 등으로 국고채 금리가 하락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 우리 경제는 견조한 수출, 고용, 호조세가 지속되고 있으나 코로나 확진자 증가 및 방역조치 강화 등으로 대면 서비스업 등 내수 영향이 우려된다고 합니다. 부문별 동향을 알아보시면 고용 측면에서 11월 중 취업자는 2,779만 명, 그리고 전년 동월 대비 55만 명이 증가했고, 고용률은 15세에서 64세 기준으로 67.5%로 전년 동월 대비 1.2%포인트 상승했다고 합니다. 해당 사항에 대해서도 이렇게 자세하게 표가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취업자 수와 취업자 증감 추이도 통계청에서 발표한 거 예전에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해당 증감 추이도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산업자별 취업자 비중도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고요. 종사상 지위별 취업자 비중도 이렇게 볼 수 있었습니다. 11월 중 실업자는 73만 명으로 전년 동월 대비 23만 명이 감소하였다고 하고요. 실업률은 2.6%로 전년 동월 대비 0.8%포인트 하락했다고 합니다. 해당 실업자 수 증감 실업률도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요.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1월 중 비경제활동 인구는 전년 동월 대비 2만 명 정도 감소했고, 경제활동 참가율은 63.1%로 전년 동월 대비 0.3%포인트가 상승했다고 합니다. 해당 자세한 내용도 이렇게 표로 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용률 추이나 그리고 실업률 추이도 이렇게 볼 수 있었습니다. 경제활동 참가율 추이도 있고요. 그리고 물가 측면에서 보시면 11월 소비자 물가는 국제유가 상승 지속, 한파 병해로 인한 채소류 가격 강세 등으로 10월 대비 오름폭이 확대되어 전년 동월비 3.7% 상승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석유류, 농산물 등 공급 측 변동 요인을 제거해서 물가의 기조적 흐름을 보여주는 근원 물가는 2.3% 상승했다고 하고요. 체감 지표인 생활물가지수는 상승폭 확대, 그리고 신선식품지수는 상승 전환했다고 합니다. 물가 추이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래프로. 소비자 물가 추이도 이렇게 그래프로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소비자 물가 지수 부문별 기여도도 이렇게 볼 수 있었습니다. 11월 국제유가는 미국 등의 전략, 비축유 방출 결정, 그리고 변이 바이러스 확산 우려 등으로 하락했다고 하고요. 11월 국제 곡물 가격은 수급 여건 악화 등으로 상승, 그리고 비철 금속 가격은 혼조세라고 합니다. 국제유가 추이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두바이 국제유가 및 국내 수입가 추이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국제 원자재 가격 추이도, 가격지수 추이도 이렇게 한눈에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재정적인 측면에서 보면 10월 관리재정 수지는 67조 원 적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10월까지 연간계획 343조 원 중 312조 원이 집행됐고 집행률은 90.8%, 공공기관 포함이라고 하네요. 10월 집행 현황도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요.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통합재정 수입 추이 그리고 통합재정 지출 추이도 이렇게 한눈에 바라볼 수 있었고요. 재정 수입 추이도 이렇게 그래프로 볼 수 있었습니다. 해외 경제 측면에서 보면은 미국 경제는 생산 소비 등 경기 회복 흐름이 이어지고 있으나 인플레이션 우려 지속이라고 하고요. 해당 미국에 대한 내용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요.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계 경제 성장률이나 그리고 미국 GDP 산업 생산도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고요. 미국 월간 비농업 부문 취업자 증가 및 실업률도 이렇게 볼 수 있었습니다.
중국 경제에서 보면 중국 경제는 생산은 소폭 개선되었으나 고강도 방역정책 실시 및 부동산 산업 위축 등 영향으로 소매 판매 투자 증가세가 둔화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본 경제는 코로나 확산세 진정 등으로 소매 판매 증가세가 지속되고 자동차 생산 차질 완화 등에 힘입어 산업 생산이 4개월 만에 증가 전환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유로존은 소매 판매, 산업 생산 모두 증가 전환했으나 일부 국가의 코로나 재확산, 물가 상승폭 확대 등으로 경제 심리가 다소 위축되었다고 합니다. 중국의 GDP 성장률 및 고정자산 투자도 이렇게 통계가 나와 있고요. 일본 GDP 성장률 및 산업 생산, 그리고 유로 GDP 성장률 및 산업 생산도 이렇게 한눈에 그래프로 볼 수 있었습니다. 민간 소비 측면에서 보면은 3, 4분기 민간 소비는 전기 대비 0.2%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10월 소매 판매는 비내구재는 감소, 내구재, 준내구재 증가에 따라 전월 대비 0.2% 증가했다고 합니다. 11월 소매 판매의 경우 카드 매출액이 증가, 소비자 심리지수 상승 등은 긍정적 요인으로 할인점 판매 감소 등 부정적 요인으로 작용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민간 소비 추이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었고요. 그래프로. 소매 판매 추이도 그래프로 볼 수 있었습니다. 소매 판매 형태별 추이도 이렇게 볼 수 있었고요. 내구재, 준내구재, 비내구재 이렇게 나와 있네요. 설비 투자 측면에서 보시면 3, 4분기 설비 투자는 전기 대비 2.4% 감소, 그리고 10월 설비 투자 지수는 기계류와 운송장비의 투자가 모두 줄며 전월 대비 5.4% 감소했다고 합니다. 국내 기계 수주 증가, 기계류 수입 증가, 설비 투자 조정 압력 상승은 설비 투자의 긍정적 요인이나 제조업 평균 가동률 하락은 향후 설비 투자의 부정적 요인이라고 합니다. 설비 투자 추이나 설비 투자 형태별 추이, 그리고 기계 수주 및 기계류 수입 추이 대해서 이렇게 그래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건설 투자 측면에서 보시면 3, 4분기 건설 투자는 전기 대비 3.5% 감소했다고 합니다. 10월 건설 기성은 토목공사 실적이 늘었으나 건축공사 실적이 줄어 전월 대비 1.3% 감소했다고 하고요. 건설 수주 감소는 건설 투자의 부정적 요인이나 건축 허가 면적 증가, 아파트 분양 물량 증가 등은 향후 건설 투자의 긍정적 요인이라고 합니다.
건설투자 추이, 그리고 건설투자 형태별 추이, 그리고 건설 수주 및 건축허가 면적 추이, 이렇게 한눈에 그래프로 볼 수 있었고요. 수출입 측면에서 보자면 11월 수출은 전년 동월비 32% 증가한 604억 달러라고 하고요. 그래서 좀 알아봐야 될 게 투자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반도체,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있겠죠. 석유화학, 무선통신기기, 신중국, 미국, EU 등 중심으로 수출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해당 품목은 수출이 증가했으니까요. 당연히 실적이 좋겠죠. 그리고 품목별로 보면 15대 주력 품목 중 13개가 증가했고 지역별로는 9대 지역 모두 증가했다고 하니까요. 해당 13개 증가된 종목을 한번 여기서 찾아보셔가지고요. 여기 보면은 선박, 석유제품, 컴퓨터, 석유화학, 철강, 반도체, 가전, 섬유, 무선통신, 기계, 디스플레이, 2차전지, 자동차 이렇게 증가한 것 같고요. 15대 품목 중에서 차부품이나 바이오헬스는 감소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해당 품목들을 한번 조사해 보시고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관련된 기업들도 포함이겠죠. 그리고 11월 수입 잠정은 전년 동월비 43.6% 증가한 573억 달러라고 하고요. 11월 수출 입자 잠정은 잠정치입니다. 30억 달러 흑자라고 합니다. 수출입 추이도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었고요. 주요 품목별 수출 추이도 이렇게 볼 수 있었습니다. 성질별 수입 추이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국제수지 측면에서 보자면 10월 경상수지는 약 69억 달러 흑자라고 합니다. 10월 금융계정은 약 70억 달러 순자산 증가라고 하고요. 11월 경상수지는 무역수지 등 감안 시 10월과 유사한 수준의 흑자 전망이라고 합니다. 경상수지 추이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여행수지 추이, 그리고 자본금융계정 추이를 볼 수 있었습니다. 광공업 생산 측면에서 보자면 10월 광공업 생산은 광업, 제조업, 전기, 가스업 모두 감소해서 전월 대비 3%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10월 제조업 재고는 전월 대비 3.5% 증가, 출하는 전월 대비 2.9% 감소, 제조업 재고 출하 비율은 전월 대비 7.5%포인트 상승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10월 제조업 평균 가동률은 71.1%로 전월 대비 2.5%포인트 하락했다고 하네요.
그래프도 이렇게 광공 생산 추이, 제조업 출하 및 재고 추이, 제조업 평균 가동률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었습니다. 서비스업 생산 측면에서 보시면 10월 서비스업은 전월 대비 0.3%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11월 서비스업 경우 고속도로 통행량 증가, 소상공인 체감 경기지수 상승 등은 긍정적 요인으로 전망되고요. 그리고 차량 연료 판매량 감소 등은 부정적 요인으로 작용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서비스업 생산 추이, 도소매업 생산 추이, 그리고 10월 업종별 서비스업 추이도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었고, 그리고 전산업 생산 및 경기종합지수 측면에서 보시면 10월 전산업 생산은 전월 대비 1.9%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10월 동행 종합지수 순환 변동치는 전월 대비 0.2포인트 하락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10월 선행 종합지수 순환 변동치는 전월 대비 0.5포인트 하락했다고 합니다. 전산업 생산 추이, 동행지수 순환 변동치, 그리고 선행지수 순환 변동치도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었고요. 금융외환시장 측면에서 보시면 주식시장입니다. 10월 코스피 지수는 변이 바이러스 확산 우려, 그리고 미 주가 하락 등으로 하락했다고 합니다. 항상 미 주가에 많은 영향을 받는 국내 시장이죠. 그리고 외환시장을 보시면 11월 원달러 환율은 연준 테이퍼링 개시, 11월 FOMC라고 하고요. 오미크론 변이 확산 등에 따른 글로벌 달러 강세 영향으로 상승, 그러니까 약세죠. 주가 추이 이렇게 우상향하다가 요즘에 좀 조정을 받고 있죠. 그리고 환율 추이 이렇게 변동성이 갑자기 증가되고 이렇게 약세. 그리고 최근 1일 환율 동향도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었습니다. 채권시장 측면에서 보시면 11월 국고채 금리는 주요국 국채금리 하락 등으로 하락했다고 하고요. 통화량 및 자금 흐름은 광의통화 증가율이 2017년 9월 이후 상승세로 보이는 가운데 10월 증가율은 전월보다 하락했다고 합니다.
금리 추이, 통화량 추이, 그리고 금융기관 수신 증감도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었고요. 부동산 시장을 잠시 보자면 주택시장의 경우 11월 전국주택 매매 가격은 전월 대비 0.63% 상승했다고 합니다. 수도권은 전월 대비 0.76% 상승했고요. 그리고 지방은 0.51% 상승했다고 합니다. 해당 전국주택 매매 가격 동향도 이렇게 한눈에 바라볼 수 있고요. 10월 전국주택 전세 가격은 전월 대비 0.46% 상승했다고 하고요. 수도권은 전월 대비 0.53% 상승, 지방은 0.39% 상승했다고 합니다. 전국주택 전세가격 동향도 이렇게 표로 볼 수 있고요. 10월 전국 주택 매매 거래량은 전월 대비 7.8% 감소했다고 하고요. 전년 동월 대비는 18.8% 감소했다고 합니다. 지역별 주택 매매 가격 추이, 지역별 주택 전세 가격 추이, 그리고 주택 매매 거래 동향도 이렇게 볼 수 있었습니다. 요즘에 좀 매매가 부진해졌죠. 토지 시장으로 보시면 10월 전국 토지 가격은 전월 대비 0.34% 상승. 수도권은 0.4%, 그리고 서울은 0.43, 경기는 0.36 등 전월 대비 상승폭이 축소됐다고 합니다. 지방은 0.26%, 부산은 0.34%, 대구도 0.34%로 전월 대비 상승폭이 축소됐다고 합니다. 지역별 토지 가격 추이도 이렇게 표로 볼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10월 전국 토지 거래량은 245천 필지로 전월 수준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년 동월비 5.8% 감소했다고 합니다. 서울, 경기, 대구 등 전월 대비 거래량이 감소한 반면에 부산, 대전, 광주 등은 거래량이 증가했다고 하고요. 지역별 지가 변동률, 소비자 물가 및 지가 동향, 토지 거래량 추이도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요. 꼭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 주요 경제 지표가 있으니까요. 또 이제 해당 자료 다운로드 받아보셔서요. 여기에 고용, 물가 및 수출입 단가, 국민소득계정, 실물경제 대외거래, 통화금리, 경기, 재정 해외 지표 등등도 이렇게 해당 표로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해당 혹시 관심 있으신 분은 이거 기획재정부에서 2021년 12월 최근 경제 동향에 대해서 자료 꼭 다운로드 받아서 저처럼 이렇게 한번 쑥 훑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오늘도 제 영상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기쁘고 행복하고 감사한 그런 주말 시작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